2014년 4월 16일 안타깝고도 끔찍한 세월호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바로 눈앞에서 벌어진 대참사이기에 우리 어민들은 어느 누구랄 것 없이 달려가 한 명의 생명이라도 더 구하려고 애썼습니다. 우리는 똑똑히 보았습니다. 안타까운 시간이 흘렀고 눈앞에서 벌어진 참담한 상황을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이후에도 세월호에서 유실된 유해를 수습한 어민도 있었습니다. 참담한 상황의 대참사와 그에 따른 기름유출 등으로 인해 우리 어민들은 대대손손 살아온 성과 양식 작업장을 뒤로 한 채 그저 눈물로 사고 해역을 바라보며 지금껏 아픔을 삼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수습자 가족 여러분과 유가족분들의 아픔을 다 헤아릴 수는 없겠지만 부모된 같은 마음으로 눈물 짓고 아픔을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매일같이 아픔을 나누며 지나온 3년이 흐른 지금 세월호는 많이 늦었지만 인양이 되어 목포로 떠나갔고 대대손손 살아온 우리의 삶의 터전은 오염이 되어 항폐화가 되고 생계자원은 고갈되어 가고 있습니다. 참사 이후 수차례 기름 유출, 기름 처리를 위한 약품 살포, 그리고 참사 당시 밤하늘로 쏘아 올려진 수많은 조명탄 잔해들, 납성분으로 이루어진 조명탄 잔해들은 앞으로도 몇십 년, 몇백 년 동안 바다를 오염시키고 생태계를 파괴시킬 것입니다. 대대손손 살아온 우리 동거차 어민 가족들의 젖줄이자 영원한 삶의 터전인 바다, 그 바다가 오염되어 가고 있습니다. 동거차 주민들은 3년 동안 세월호 속에 묻혀 있었습니다. 유가족 미수습자의 아픔이 크다 보니 말 한마디 못하고 참고 있었습니다. 세월호도 인양됐고 이제는 동거차도 인양돼야 한다고 봅니다.
이들 학자금도 못 내고 주민들 전기세 물세도 못 내는 형편입니다. 3년 동안 세월호 사고로 인해 동거차 주민들은 빚쟁이가 되었고 살기가 막막합니다. 기름값도 애상하고 인건비도 못 주고 대출금 이자도 못 내고 전전긍긍합니다. 우리는 법도 모르고 힘도 없습니다. 배우지도 못했습니다. 청와대 전 주인은 직무정지 후 하루에 5천만 원씩 총 35억을 썼답니다. 우리의 피해액은 채 35억도 안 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국민이 더 죽어가고 얼마나 더 시리에 빠져야 합니까? 우리는 바다를 살리고 우리 가족들도 살고 싶습니다. 세월호를 잊지 않겠습니다. 아니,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아픈 기억으로 잊지 않게 정부에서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 정부 문재인 대통령님께 고합니다. 삶의 터전에서 죽어가고 있는 우리 어민들 살려주시고 선보상으로 죽어가는 어민들의 생존권 살려주시고 오염되어 죽어가는 우리의 희망인 바다 살려주시고 제2, 제3의 또 다른 세월호 참사의 아픔이 없도록 세월호의 진상규명을 요구합니다. 2017년 6월 1일 전라남도 진도군 예단선 동거차 도민 일동. 참사의 아픔은 진도의 아픔이다. 피해를 보상하라. 세월호 참사 기름유출 해수부는 피해를 보상하라. 해수부는 진도주민 생계를 보장하라. 세월호의 아픔은 우리의 아픔이다. 오염된 바다를 살려내라.